안녕하세요, 박민준입니다. 오늘은 만두 말랑이를 가지고 가보겠습니다. 만두 거래를 하러. 만두 말랑이, 조그만 만두, 그리고 열어볼게요. 열면 그 안에 만두, 그리고 달팽이 팝잇, 그리고 팝잇 감자튀김, 그리고 곰돌이 팝잇 가지고 가보겠습니다. 빠이빠이. 네, 왔습니다. 어쩌세요? 언제 올까요? 다 오셨네요. 말랑이 거래 하는 법 아시죠?
네.
자, 그러면 하, 하나, 둘, 셋 하면 돼요. 하나, 둘, 셋. 오. 아니, 모지가 좋아하는 거죠, 좀. 마세요. 자, 만두가 바로시네. 만두다, 못 만두, 못 만두. 만두를 그러시면 안 되죠? 그 다음 옵션. 자, 다음 만두. 하나, 둘, 셋.
너무 뚱뚱하세요.
또 다음, 또 하나, 둘, 셋 내야 됩니다. 하나, 둘, 셋. 뭔가, 음. 전 이만 갈게요. 자, 이제 가겠습니다. 바이바이.